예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내가 이상하게 손실이 좀 며칠 발생하면은 입술이 좀 트더라고. 좀 부었어요. 그래서 아, 담보금 십구 덱이라서 진짜 걱정이다. 근데 진짜 오늘, 야, 근데 어제 오일도 결국 마침 마지막에 좀 빠지던데 이걸 못 견뎠어. 유튜브 투표하는 법 좀 매니저들이 좀 알려주시고요. 뭐 매니저 요즘에 진짜 매니저 물갈이 싹 다 해야지. 진짜 무능한 새끼들 씨부랄 놈들 오지도 않고 저거 진짜 이렇게 보고 있다가 매니저 할 만한 사람 있으면은 어, 완장 제가 드릴게요. 특혜 이런 거 없고요. 그냥 어, 완장 차고 계신다는 그 기쁨 하나면 될 것 같아서 뭐 따로 뭐 드리는 건 없어요. 아, 오늘 기운이 없는 게 당연하지. 씨부레 어제 그렇게 손실 쳐맞고, 아, 이번 주 매매가 왜 이렇게 꼬이냐. 오늘마저 잘못되면요, 어, 이제 로스컷이야. 당장 코앞에 닥친 거는. 하지만 오늘도 꿋꿋하게 투표 밀고 가겠습니다. 아, 이분 왜 저래? 자꾸 왜 나한테 후원한대? 호두야, 계좌 보내. 오늘 바로 입금할게. 후원은 나이가 많아 모르겠다. 돈이 많으신가? 아, 아, 씨부랄 어제 그 새끼잖아 이거. 치킨 구거라고 양말 빵꾸 났다고. 니가 무슨 후원을 해, 이 거렁뱅이 새끼야. 하지마 그냥. 양말이나 사신어 우석이한테. 엠아이티가 뭐냐고요? 엠아이티는 이제 쉽게 말해서 손절을 거는 거 혹은 이익절을 거는 거 둘 중에 하나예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오십칠 점 오사인데 여기서 내가 매수를 잡았어. 근데 사십칠에다가 이렇게 엠아이티를 걸었다. 엠아이티를. 그러면 이게 내려갔을 때 사십칠이 도달하면 자동으로 청산이 나가는 겁니다. 이제 열 틱 손절을 잡겠다. 그럼 여기다가 거는 거고, 이렇게 올리겠다. 손절을 짧게 잡는 거고, 뭐 그런 개념입니다, 여러분들. 이것들은 이제 아주 기본적인 것들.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이제 제 그 기본 강의 영상 있거든요. 아주 개초보 동영상 있는데 그거 보시면 돼요. 콜풋이 뭐냐, 이걸로 누가 팔만 원으로 팔억 딴 사람 있는데 팔만 원으로 팔억을 땄다. 그분은 제가 봤을 때는요, 선물이랑 관계없는 뭐 모두의 마블이나 뭐 그런 거 하신 분일 것 같네요. 오늘은 일단 진짜 이제 낭떠러지까지 왔어요, 여러분들. 오늘도 손실을 본다는 건 재기 불능의 수준까지 간다는 거거든요. 무조건 오늘 수익 마감해야 된다. 혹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밥을 굶고 다니신 분들 계시면요, 저한테 말씀 주시면은 제가 따뜻한 물 한 잔 드릴게요. 우석이가 일바따로 따뜻한 물 한 잔 달라고. 우석아, 저기 공중화장실 가면 따뜻한 물 나오더라 요새. 가서 벌컥벌컥 마시고 와라. 거렁뱅이 새끼야. 그만 좀 구걸해 너는 씨부랄로마. 저 새끼 이름만 보면 스트레스 받아. 야, 우리 또 우석이가 구운 부추 만두빵을 너나 처먹어 이 씨부랄로마.
아니다. 어려운 사람 줄게. 그래, 고맙다 우석아. 양말 팔아가지고. 야, 오늘 방향이 어떻게 나오든지 수용하고 인정하고 잘못되더라도 투표대로 가서 잘못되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. 야, 상방이 완전 또 몰렸네. 야, 이거 완전히 한 달 내내 상방만 좋네 보네. 아, 오늘 또 그럼 하방 가야 된다는 얘기인데. 야, 근데 어제 난 소름 돋는 게 어제 투표는 씨부라 하방보다 어 그냥 숨쉬기도 귀찮다가 투표가 더 많이 나왔어. 이런 날도 있네. 점점 그냥 인생 내려놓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. 아, 오늘 진짜 하방가 손이 안 간다. 미친 척하고 따라가겠습니다. 빨리 가자. 됐습니다, 여러분들. 주사위 던져졌고요. 자, 가자. 시부랄 영혼의 몰빵 두 계약 들어갔다. 죽어보자 오늘. 아, 시부랄 근데 두 계약 누구 코에 붙이냐 이거. 아이고, 우리 또 여성 시청자가 호두 오빠 팬이에요. 왜 카톡 씹냐고. 이런 시부랄 네카마년. 예? 저도 투표 반대로 지금 매도 진입했다고 정도영님께서. 아이고, 이 형님 싸움 존내 잘하게 생기셨다. 정말 헝그리 복서 느낌인데 이분. 같이 가시죠 우리 정도영님. 아, 잠깐만, 이거 평단가 또 십구 대인데? 야, 이거 잘못되는 거 아니겠지? 와, 뭐야 또 씨부랄 또. 와, 조카돼서 못하겠다. 오일 요즘 왜 그러냐. 야, 오늘도 개돼지의 승리냐? 아, 지금 들어갔어야 되는데. 잠깐만, 지금 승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. 짧게 기술 한번 들어가 보자. 지금 일단 내가 평단가가 너무 안 좋아.
매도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.
잠깐 수술 좀 들어가고 세계약으로 잡을게요. 자, 세계약 정조준에서 가보자. 그렇죠. 보입니다. 고지가. 아, 우리 몽블랑이라는 친구가 호두형 화이팅. 나스닥 신호 나오면 드릴까요? 아니. 야, 왜 이렇게 뜸들이냐? 또 어제처럼 사람 말라 죽이네. 근데 여러분들 그게 있어요. 약간 계좌가 좀 물려 있어도요, 약간 좀 이렇게 뭐 걱정이 안 되고 좀 푸근한 기분이 들 때가 있거든요. 제가 지금 그래요. 뭐 나쁘게 될지는 않을 것 같아. 결과가 좋을 것 같은데 오늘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뭐야! 아, 씨발 엠아이티 취소 안 했어. 와, 족박 같은 실수를 하네. 아, 왜 이러냐 요즘에. 아, 근데 제 경험상으로는 이렇게 이제 이평 타고 내려가는 종목들이 다시 돌파를 하려고 오늘 시도를 하는데, 오늘 예언 하나 해보겠습니다. 오늘 종가 저점 건드린다. 오십사 점 구공 깬다. 이따 보세요. 지금 실컷 비웃어 두시고 이 말은 성지가 될 거니까 이따 보시죠. 그렇지, 내가 저런 채팅창 분위기까지 예상이 다 된 바예요. 예? 지금 저렇게 실컷 나를 비웃고 손가락질하고 그럴 때 이 바코드 꿋꿋이 버텨내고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. 이 주먹 하나 믿고 가겠습니다. 아, 이 말은 성지가 될 거니까 이따 보시죠.
씨발, 수술 들어간다.
매도 주문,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진짜 오늘의 고점은요, 이 자리입니다. 이 분홍선 위로는 절대 가면 안 되고 저긴 건드리면 안 됩니다. 상도덕 있는 새끼들이라면 다 가져가라 이 씨부랄 새끼들아. 안해 안해. 어, 그렇지, 이번에 살려라. 아이 씨부랄 새끼 이거 뭐야. 이 새끼 진짜 죽을 것 같아. 뭐가 이렇게 진정성 있게 죽고 싶단 얘기를 해? 아, 장난이야 임마. 아, 살벌한 새끼. 이런 새끼들 진짜 무서운 새끼들이야. 여기 한 번만 가자. 분홍선 한 번만 깨면 된다. 그렇지! 간다! 존나 버텼다. 씨부랄 오늘 끝나보자. 그냥 죽어보자. 좋아요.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에요. 가자! 죽어보자! 아, 아, 이거 나와야 돼. 나와야 돼. 저거 손절 나가면은 아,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짜증나서 못하겠어. 오일 며칠째. 아, 씨부랄 새끼들 진짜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You, you, you was on some op shit. I was cruising down a nigga block star, nigga.